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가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다섯 가지. 일. 모든 것은 과정이다. 화이트헤드는 존재의 본질이 고정된 것이 아닌 끊임없이 변화하는 과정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모든 현상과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인간 경험 역시 진화하고 성장하는 과정의 일환임을 설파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우리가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해야 하는지를 성찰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이. 존재는 사건의 집합체이다. 그는 존재라는 개념을 전통적인 고정된 실체가 아닌 사건과 관계의 집합으로 이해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개인의 삶이나 사회적 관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삼. 지식은 사건 속에서 발생한다. 화이트헤드는 지식이란 단순히 정보의 집합이 아니라 경험의 과정에서 형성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지식의 형성을 단지 학문적이거나 이론적 차원에서 언급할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과의 밀접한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우리가 학습이나 지식의 접근 방식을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사. 인간은 환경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한다. 화이트헤드는 인간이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주변 환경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사회, 문화와의 연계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인간 존재의 복잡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관계의 맥락을 고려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 연결이 우리의 존재 의미를 만든다. 그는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이 연결이 우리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만들어낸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유대감이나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각 개인이 공동체 안에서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